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서방 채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GV80 3.5 터보 가솔린 보실 수 있겠습니다. 파플러 패키지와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2 등등 많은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급 마감재, 최고급 재질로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거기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시그니처 셀렉션 장착된 차량 중에서도 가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21년 등록된 22년형 개선형 모델, 21년이어도 12월 등록됐기 때문에 넉넉한 신차 보증과 함께 개선형 부품으로서 더욱더 안심하실 수 있는 중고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 검사 결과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실차주 등록증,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러 가시죠.
성능지 뒷면 보시면 실차주분 확인 가능하십니다. 차원증과 비교하셔서 실차주분 확인 가능합니다.
등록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394 우에 1145 확인되시죠? 21년 12월 등록된 22년형 3470C 6기통의 가솔린 무려 380마력, 공식연비 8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칼루 그레이 색상의 GV80 준비했습니다. 개선형 모델로서 너무나도 많은 개선형 부품과 옵션이 적용된 동급 모델 중에서도 하자 적고 안정성 있는 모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21년 등록이지만 12월 된 등록으로서 1월 등록과는 신차 보증만 해도 1년 가까이 차이가 나는 중고 차량 구매하실 때 연식만 보지 마시고 몇 월식인지 꼭 확인하셔가지고 꼼꼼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 제가 직접 매입해서 단 한 군데도 도색 도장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깔끔하게 운행된 차량으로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와 함께 내비게이션까지 연동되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로서 더욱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전 옵션 또한 운행을 하시다 보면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겠지만 모든 안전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나를 또 한번 든든하게 지켜주는 안전 옵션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전자동 상향등 이용 가능한 지능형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20인치 휠과 함께 금빛 copper 캘리퍼 준비되어 있죠. 3.5 22년형 특징이라 보실 수 있고요. 22년형부터 캘리퍼 소음 문제까지 개선된 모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30% 40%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깔끔한 측면 모습과 함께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문 닫을 때도 정숙하게 닫으실 수 있는 고스도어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끼임 현상 등등 문제되었던 부분들 모든 개선된 고스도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휠도 깔끔한 모습, 타이어 상태 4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자서스 기본 적용된 차량으로서 대형 세단 못지않은 승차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면, 측면부뿐 아니라 후방까지 모든 안전 옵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든든하게 지켜주는 모든 안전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4륜구동 확인되시죠? 대형 차량들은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4륜구동 선택이 아닌 필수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되어 있죠. 넓은 트렁크 공간, 깔끔한 관리 상태, SUV임에도 불구하고 보이시는 그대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우측면까지 우수한 관리 상태와 함께 휠과 타이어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 멀어서 망설이신 분들 편하게 홈 서비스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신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휠과 타이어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puddle lamp를 통한 멋스러운 제네시스 로고 확인되시죠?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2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든 마감재 재질 최고급 재질로 되어 있겠습니다. 거기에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GV80 중에서도 가장 고급스러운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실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마 시트 포함되어 있는 전동 시트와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주름도 거의 없을 정도로 우수한 관리 상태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고급스러운 뿐 아니라 나파 가죽, 퀼팅 적용된 모습, 착착하면서도 월등한 편안함을 가져다주는 부드러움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운전석 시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종 안전사항으로 인해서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죠. 넉넉한 수납 공간 확인되시고요. 소개하는 모든 차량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실내 클리닝 등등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선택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6세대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자동 업데이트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22년형으로서 많은 기능들이 개선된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와 함께 3D 모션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정 모드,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모든 안전 옵션 조작 가능하시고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전에 없던 옵션 중에 하나, 지능형 속도 제한 옵션까지 적용된 모델로서 카메라에 자주 찍히시거나 걸리시는 고객님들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지능형 속도 제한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외에 너무나도 많은 옵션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꼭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폰 프로젝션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한 connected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 버튼과 함께 스마트폰 무선 패드, 통합 컨트롤러 매립형 DIS, auto hold와 함께 기어 노브 확인되시죠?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키 2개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더욱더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본 버튼 왼쪽에 자리하죠. 오른쪽에 안전 옵션, 크루즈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고급스러운 투톤의 인테리어, 시그니처 셀렉션 적용된 모델로서 핸들링 또한 천연 가죽으로서 부드러운 느낌 핸들링까지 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8만 정도 된 차량입니다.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 동일하게 일반 부품 신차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선 변경 더욱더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준비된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방 주시경고 옵션, 졸음운전 방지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든 안전 옵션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내비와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편하게 보실 수 있는 헤드업까지 준비되어 있는 더욱더 앞만 보고 운행하실 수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 또한 투톤의 인테리어, ambient, 렉시콘 사운드까지 동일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역시나 영상 보시는 그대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하지만 오염 부분 한 군데 있죠. 이런 부분 깔끔하게 복원 작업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투톤의 인테리어와 함께 ambient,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까지 모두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정숙한 드라이빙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지요. 이런 사소한 옵션들, G90에서나 볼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SUV임을 증명하는 옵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어 우드와 함께 ambient, 렉시콘 사운드까지 모든 옵션 동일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아주 미세하게 찢김 정도 있죠. 붓터치까지 깔끔하게 해놓았고요. 손톱만큼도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깔끔한 뒷좌석 모습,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고급스러운 깔끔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 적용된 모델로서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함께 운행하셔도 손색 없는 GV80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부까지 최고급 재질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상담, 빠른 선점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 꼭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GV80 3.5 터보 가솔린 준비했습니다. 21년 12월 등록된 22년형 주행거리 8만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 동일하게 일반 부품 신차 보증 가능합니다. 성능 검사 결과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준비된 주요 옵션 전자식 4륜구동, 22인치 휠, 전자서스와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2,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convenience 패키지, popular 패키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드라이빙 패키지, 하이테크 패키지, 2열 컴포트 패키지 등등 많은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차가는 8,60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 놨으니까요. 가격 비교 많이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보실 수 있다는 점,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문 진행 또는 어려우신 분들 저희가 직접 끌고 내려가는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 서비스 진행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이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매물 원하시면 네이버에 차서방 검색하시면 네이버 밴드 저희 사무실 차량만 매일매일 다양하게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 6시 30분에 항상 좋은 차량, 안전한 차량, 가성비 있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차서방.